하나, 둘, 셋!
엄청 세다.
돼지 전어. 어우, 사이즈 25.
장어도 몇 마리야? 두 마리!
오, 이거 봐.
<laughs>
오. 한번 통발을 한번 쳐보자. 냉장고에 있던 게 얼마나 됐지?
그거? 아, 거의 한 3, 4, 서너 달?
<laughs> 이거 1년도 넘은 거야. 이거 내가 황도에서 갖고 온 거잖아.
아, 그렇구나. 1년이 넘었다.
아, 이 냄새. 홍어 냄새 난다. 아, 대박이다, 이거.
1년 넘게 삭힌. <laughs>
이거 홍어보다도 더 삭혔어.
진짜. 어우.
나머지 것도 투하!
아우, 냄새 아주.
이거 손으로 만지면 손 썩어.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썩어, 썩어, 썩어. 큰일 난다.
오늘의 통발. 삭힌 놀래미. 1년 동안 삭힌 놀래미 통발. 자, 이게 오늘의 미끼입니다.
아우.
야,
어우, 잠깐만. 방금 5m 안에서 냄새가 나.
냄새 많이 난다.
아우.
자, 놀래미 미끼 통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아유, 뛰네.
야, 여기 수심 엄청 깊은데?
엄청 깊다.
이거 고정할 막대기 좀 하나 줘봐.
막대기?
어.
잠깐만.
이거 거의 10m 들어갔네?
거기 그 돌에다가 한번 돌려서 한 번만 묶어놓으면 되잖아.
응. 여기다 잘 껴놨으니까 통발 한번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경치 죽이죠. 노을이 아주 멋있어요. 아이고 냄새. 아이고 냄새. 아이고 이것도 오래간만에 치니까 엇갈린다.
약간 내 건 간이 조명이라.
아니 그거 말고 여기 걸어서 하는 조명
아, 나 손질해야 된다. 오, 아, 그거구나.
스탠드.
아씨.
이거 어떻게 스토브를 내가 오늘 처음 열어가지고 이거, 이거 어떻게 우드 스토브 해서 얘를 돌리고 얘를 안으로 집어넣고. 간단하나요? 생각보다.
아, 이거 일단.
아우, 아주 간단해.
아, 형, 일단은.
됐어. 어이씨, 어두워지니까 할 게 많아지네 또. 아, 오, 이거 참나무 정자. 아우, 짝짝 갈라진다 애들이. 여기 가스가 좀 이상하다 이거. 가스가 좀 이상해. 그야 스토브 이제 불 붙었어. 이 불이 너무 세다 오늘. 오늘 점심에 잡은 돼지 전어. 자, 전어 손질을 해봅시다. 어우, 사이즈 25. 야, 근데 얘네들은 비늘 없는 것 같은데?
아이, 비늘 튀네.
아, 비늘 있긴 있다.
<laughs> 야, 비늘 없는 고기가 어딨니?
<laughs> 뱀장어.
어?
<laughs> 뱀장어.
아, 있긴 있네.
에이, 내장 어느 정도만 그냥 바를게. 얘가 제일 커. 훈제, 상추, 마늘, 고추, 쌈장, 고추장.
야, 이 양념도 숙성됐어. <laughs> 환장하겠다.
잘 됐네. 야채는 조금씩 네가 조금 덜어. 고 끓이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유, 환장하겠다, 진짜.
막 후라이팬이 됐고. 아이고, 뭐가 이게 바쁘냐.
이거 뭔가 해 먹으려고 하니까 바쁜 거지.
장작을 조금 더 놔야겠다.
이제 마늘. 자.
오, 센데.
화력 세, 예.
아,
이거 봐. 불 세가지고.
엄청 세다.
아이씨, 너무 세다. 아우, 뜨거워. 다 됐어. 어우, 뜨거, 뜨거, 뜨거.
아, 뭐 받침만한 거 없나?
여기 그냥 받칠 게 필요했어. 철인데.
아, 그래? 아, 좋다. 오.
자, 고생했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밤에 한 마리 잡는 거야? 응?
저거 전시용. 아, 이거 우리 돼지 전어 안 잡았으면 오늘 끝장났어.
<laughs>
아, 잠깐. 그냥 먹을 순 없지. 자, 짠.
자, 고생했다.
고생하셨어. 오, 오, 오.
제대로, 예. 제대로 붙었어, 이제.
오. 이제 소금을 조금씩, 조금.
너무 많이, 좀만 뿌려.
오케이. 그래, 그래. 요게 딱 적당한 소금량 같아. 내가 봤을 때.
뭘 적당해, 많은데.
이거 해감인가? 뭐 그거 시킨 이거 천일염이야.
아, 해감이 아니고, 이거 바닷물로 씻은 거라. 짜단 말이야.
아, 그래? 살짝. 오, 오, 오.
야, 이거 그림 예쁘다.
오! 잠깐, 잠깐. 오, 됐어.
괜찮아?
맛있다.
안 짜냐?
전혀.
야, 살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얘는 좀 기다려야 돼.
아유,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확실히 불이 있어야 돼, 이렇게.
소리 좋다.
한 3분만 익히면 되겠다, 3분. 어우, 잘 익었다. 야, 이거 봐라. 어우, 애들이 엄청 돼지라서 살도 많아요.
아, 날씨 낚시 정리하는데 냄새만 맡아도 좋네. 맛있는 냄새 나네.
야, 비린내 하나도 안 난다. 응? 살들이 많으니까 엄청 쫄깃쫄깃해요. 야. 통발 가질러 가자, 통발.
바닥에 안 걸리게 좀 빨리 걷어.
어? 뭐 걸렸어.
던질 때 잘못 던졌구만.
장어 들어왔다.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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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도 몇 마리야? 두 마리! 오! 이거.
와, 장어 엄청 크다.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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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야!
야, 장어랑.
오! 야! 저거 우럭도 들어왔는데?
우럭 들어왔어.
게도 들어왔고.
야, 이거 잡히긴 잡히는구나, 여기서.
씨. 자. 오, 유. 야, 얘는 뭐냐?
와.
오, 라.
장어. 장어랑 게랑.
야.
우럭.
<laughs> 야, 너 어디 도망가? 어? 어디 도망가는 건데?
야, 장어 이거 엄청 두꺼운데?
크네.
이거 어떻게 할래?
에이, 놔줘야지 뭐. 한 마리인데.
봐봐.
<laughs>
자, 가자.
그래도, 응.
장어.
야.
야, 이거 장어.
두 손으로 잘 잡아봐.
장어. 어휴.
어우, 야, 얘는 괴물이다. <laughs>
잠깐만. 어휴.
어이.
잡기가 힘들다.
아.
너무 세. 너무 세, 이거.
<laughs>
오, 이거 봐. 오.
오, 예, 오, 오, 아.
오. 야, 야, 야. 샤.
<laughs>
아, 엄청. 걔는 어디 갔냐?
어? <laughs>
야, 가라.
야, 장어가 들어오는구나.
가자, 이제.
아.
아유, 쓰레기. 깨끗하게 다 치웠고. 자, 이제 포인트 이동합시다.